자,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 엑스와이의 값을 구하시오. 양의 정수라는 것은 자연수를 말하죠. 자연수 조건 부정방정식입니다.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지. 일, 이, 이, 일. 그럼 사, 일, 마이너스 오니까 전부 마이너스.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와이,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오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어, 곱해서 오가 나오는 것은 일, 오거나 오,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자연수니까 네, 이렇게 두 개만 살피겠어요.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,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오. 어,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자연수가 나오는지 어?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오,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일 이걸 풀어서 자연수가 나오는지. 자, 그 둘 다 자연수가 나오는 게 우리가 찾는 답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이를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는 이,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오. 그래서 빼주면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y는 일 이렇게 되고요. y에 일을 대입하면 x는 삼 이렇게 나오죠. 아, 이것은 성립이 되네요. 자, 두 번째 식을 보면 이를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는 십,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일. 그래서 빼주면 마이너스 삼와이는 구가 돼서 y가 음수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거는 답이 안 되겠다. 그래서 답이 되는 것은 x는 삼, y는 일, 이것만 답이 됩니다.